안녕하세요. 보고서 읽는 투자자 보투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달 배당 결산에 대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영상에서는 제가 받은 배당금의 내역, 그리고 어떤 종목으로 얼마를 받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제 배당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십일월 달에는 세후로 약 육만 원 정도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배당주를 시작하기, 투자하기 시작한 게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일부터 시작을 했고요. 사 개월이 지난 십일월 이 시점에 육만 원 정도 수령하게 되었습니다. 어, 세부 내역을 보시면 삼성전자로부터 삼만 원, 삼성 우선주로부터 이만 오천 원, 그리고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으로부터 칠백오십 원, 뭐 리얼티인컴에서 한 육천, 이천육백 원 정도 수령해서 전체 한 육만 원 정도 수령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기에는 이제 금액이 얼마 되지 않아서 단돈 몇만 원 이렇게 받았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와이오와이로 그러니까 이십이 년 다시 십이월이 됐을 때 그때는 지금보다 약 백 퍼센트 혹은 이백 퍼센트 정도 배당금이 성장한 모습을, 어, 제가 또 방송을 하고 기록을 하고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제 십일월부터 받기 시작했고요. 앞으로 쭉 이, 이 공간을 채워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다음 달 배당금까지는 예상을 해봤는데 십일월 달에는 한 육만 원 정도 받았고 십이월 달에는 한 이만 원 정도 받게 될 것 같아요. 어, 한국 주식 중에서는 십이월 달에 배당금을 수령하는 종목은 없고요. 전부 다 미국 주식에서 받을 것 같습니다. 뭐 종목을 보시면, 어, 존슨앤존슨, 어, 리얼티인컴, 쓰리엠, 코카콜라 이 네 종목으로부터 배당금을 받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앞에 도표를 채우면서 이 그래프를 쭉 채워나갈 건데요. 뭐 말씀드렸듯이 십일월 달에는 육만 원, 십이월 달에는 이만 원 조금 넘는 배당금을 수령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이제 배당 수령하는 스케줄인데 십일월 달에는 리얼티인컴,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로부터 받았고요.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리얼티인컴, 존슨앤존슨, 쓰리엠, 코카콜라로부터 배당을 받겠네요. 어, 현재 배당주 투자 현황인데요. 삼성전자하고 삼성전자 우선주가 비중이 제일 많고요. 다음으로는 맥쿼리 인프라, 그리고 뭐 현대차 이유비, 그리고 리얼티인컴부터 쭉 해서 머크까지 있고요. 어, 이거는 오리온 오피스리츠는 리얼티인컴이 분할하면서 받게 되었는데 수익률이 십칠만 육천삼백 퍼센트네요. 이런 <laughs> 주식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뭐 여하튼. 그리고 엔에이치 오런리츠까지, 이 오런리츠는 십팔일날 상장을 해서 최근에 신규로 다시 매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에스케이 리츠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배당 공시를 보시면, 어, 한 주당 배당금은 오십삼 원 정도로 공시를 했고요. 배당금 지금 예정일을 정확하게 명시하지 않았어요. 여기 보시면 정기 주총일로부터 일 개월 이내인데 주총이 이제 십이월 이십삼일 날 하다 보니까 일 개월 이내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삼일이겠죠. 그래서 이 이내에 지급을 한다고 하니까 빠르면 이십일 년도 십이월에 지급을 할 것 같고요. 늦어도 이십이 년도 일월에는 지급을 하겠죠. 그래서 주당 배당금은 오십삼 원 정도 받-, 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일 날 이제 신규로 상장한 엔에이치 오란리츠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신규로 상장했다 보니까 전자공시 시스템에도 공시된 자료가 없고, 그래서 제한적인 요건 때문에 뭐 기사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한국경제신문에서 가져왔고요. 제목을 보시면 칠 퍼센트 배당을 제공하겠다라고 여기 지금 사진에 보시는 분이 서철수 엔에이치농협리츠 운용 대표이신데 이분이 칠 퍼센트를 제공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란리츠 같은 경우에도 제 블로그에 이제 기초자산이나 배당 수익률 그리고 대부분 뭐 아이피오에 관련된 내용들도 다 정리해놨으니까 해당 내용은 제 블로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더 가져왔는데 금이, 지난 금요일날 황금오리 영입 내역인데요. 어, 맥쿼리 인프라 한 주 샀고요. 타이거 부동산 인프라고 배당 한 주 샀고, 코람코 에너지 리츠, 에스케이 리츠, 오란 리츠 이렇게 해서 한 삼만 팔천 원 정도 샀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하루에 커피 밖에서 아메리카노 사시는, 사 먹는 돈을 아껴서 배당주를 투자하자 이렇게 처음 취지로 시작을 했고, 뭐 커피 한 잔 값보다는 조금 더 비싸긴 하네요. 삼만 팔천 원이면. 그런데 이게 뭐 에스케이 리츠나 오란리츠 같은 경우도 만 원이 채 안 되다 보니까 밖에서 뭘 사 먹거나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서 투자를 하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뭐 하루에 이런 식, 이 정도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지금 사고 있는 주식들은 지금 요놈을 사고 있는 거예요. 요놈을 사고 있는데 이 친구, 이 친구들이 어, 시간이 지나면 이런 알들을 낳게 되죠. 그래서 이 알을 다시 이제 부화를 시켜서 다시 오리를 만들고 다시 또 요놈을 사가지고 이 알을 낳게 만들고 이렇게 하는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요놈 오리가 몇 마리 없어가지고 이 알을 낳는 개수가 많이 없지만 지금 이십 대니까 한 이십 년 혹은 삼십 년 정도 요놈, 요 오리 요놈을 사는데 좀 집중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배당금으로 제 생계 비용을 커버하고 남는 현금 흐름이 있으면 그때부터는 이제 flex라는 거를 하면서 좀 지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함부로 특별한 이슈가 없- 있지 않으면 이 황금알을 낳는 오리의 배를 가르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배당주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블로그에 포스팅도 많고 향후에 십이월 달에도 배당 수령이 끝나게 되면 어, 결산 내용을 정리를 해서 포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